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박차에서 업데이트된 정보를 받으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벨을 활성화하세요. 토트넘은 페드로 포로 영입을 포기하지 않았고 이미 스포르팅 편을 들 수 있는 새로운 가치를 갖고 있다. 스퍼스는 여전히 스포르팅 리스본 윙어 영입에 대해 매우 확신하고 있습니다. 최신 정보는 스페인 선수에 대한 토트넘의 새로운 공격을 가리키며 그는 이미 테이블에 새로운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변수로 인해 4천만 유로에 도달할 수 있는 3,700만 유로까지 제한을 늘릴 용의가 있다. 같은 소식통에 따르면 계약에 선수를 포함시키는 것은 라이온스가 의도한 4,500만 유로에 가까워지기 위한 관점에서 남아 있습니다. 올 시즌 포로는 이미 24경기에서 3골 10도움을 기록하고 있다. 하지만 이미 선수의 이탈이 확실해지면서 루벤 아모림 팀의 우익 수비진을 보강하기 위해 여러 이름이 기용됐다. 팬 여러분, 페드로 포로가 훌륭한 영입이 될까요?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음 소식까지.